빠르다 진짜. <laughs> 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. 보세요. 그만 주세요. 우리 강실이 때문에 집에 수영장 가야겠어. 어떡해, 너무 좋아해. 걷는 거야, 수영하는 거야. 또, 또, 또. 아이고. 갖고 와. 이야, 우리 애기 잘하네. 대박. 똘똘하네. 뭐 얼굴을 푹 담궈서 꺼내왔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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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또 가라앉았네.
그러려는 게, 나 이게 똑바로 안 날아가고 끼울어서 날아가니까. 근데 진짜 되게 잘 꺼낸다. <laughs>
이제 숨 안 쉬고 하는 걸 아는 거 터득한 것 같아.
처음에는 코에 물 들어와서 깨끗해. 힘들어.
이리 와.
잠깐 쉬어. 쉬었다 갖고 와.
깡이 이리 가져와.
주세요. 뭐. <laughs> 힘들어.
그만 꺼내라 이제. 감기 걸릴라. 물도 자꾸 마셨겠다.
이제 그만, 어! 이제 그만하시지? 마지막 할까? 한 번만 더 할까? 알았어. <laughs> 너무 잘한다. 아, 우리 애기 짱이야, 우리 애기 짱이야. 잘했어, 잘했어.
이리 와, 깡이. 강실아, 이리 와.
들어가자. 이리 와. 안 올 거야? 나와야지. 아, 우리 애기 물에 빠진 바다 표범 같네. 셋. 그만.
털어, 털어. 지가 털라 그래.
털어, 털어, 털어.
됐어.
이거.
어른인 줄 알았다, 이놈아.